인도 선교사님 이야기 중에 잘 알려진 게 있어요. 이분이 한 여인에게 복음을 계속 전하는데 아직 열매까지 안 가요. 근데 어느 날 길에서 마주치는데 두 아이를 데리고 총총걸음으로 어디론가 가고 있어요. 선교사님이 물어봐요. 어디 가십니까? 예, 우리 부족의 신에게 이 두 아이 중에 하나를 바치려고 지금 강으로 가고 있습니다. 충격이죠. 미개한 거죠. 어떻게 자기 자식을 희생해요? 자기 신을 섬긴답시고. 왜 그렇게 하느냐? 자기의 죄를 사함받으려고 그런다는 거예요. 선교사님이 설명을 합니다. 예수님이 우리 죄를 짊어지고 십자가에 죽으셨기 때문에 이 예수님을 믿을 때 죄 사함을 받을 수 있습니다. 근데 이게 금방 들어가면 얼마나 좋겠어요. 예, 그러고 그냥 간 거예요. 선교사님이 며칠간 답답한 마음으로 지냅니다. 애가 타는 거죠. 그리고 안 되겠다 싶어서 그 여인의 집에 찾아갑니다. 갔더니 그 여인이 두 아들이 있는데 작은 아이는 총명해요. 건강해요. 큰 아이는 병약해요. 그리고 입에 침을 흘리고 척 봐도 정상이 아니에요. 그래서 작은 아이를 남겨두고 큰 아이를 드렸으리라고 생각을 한 거예요. 왜냐? 이 건강한 아이, 왜냐? 이 똑똑한 아이가 자라야 나중에 부모님 부양도 할 거 아니겠어요. 근데 보니까 이 침을 흘리는 아이가 눈에 띄는 거예요. 예, 어휴, 다행이다. 저 아이를 희생할 줄 아는데 그 아이가 멀쩡하니까 이제 희생시키지 않았으리라 이렇게 생각을 한 거예요. 그런데 그게 아니에요. 작은 아이를, 이 건강한 아이를, 똑똑한 아이를 자기 부족의 신에게 희생을 시킨 거예요. 선교사님이 물어봐요. 당신의 아이 중 하나를 신들에게 드려야 했다면 아이에 대한 사랑은 어느 아이나 마찬가지겠으나 큰 아이를 제물로 드리지 않고 왜 작은 아이를 제물로 드렸습니까? 그때 여인이 놀라는 표정을 짓는 거예요. 그리고 반문을 해요. 당신은 당신이 믿는 신에게 그렇게 하는지 모르지만 우리는 우리 신에게 가장 좋은 것을 바칩니다. 이 선교사님이 이때 큰 충격을 받았답니다. 자기 선교의 허구를 발견했다고 합니다. 저 무지막지한 종교를 믿는 사람들도 자기가 믿는 우상에게 가장 귀한 것, 더 값진 것을 드릴 줄 아는데 나는 선교사인데 복음을 전하러 왔는데 살아계신 하나님을 섬기는 그리스도인인데 은연중에 좋은 것이 아닌 그보다 못한 것 드리는 것, 그것을 당연하게 생각하고 있었구나. 이렇게 반성을 하게 된 거예요. 맞죠? 여러분, 하나님께는요 가장 귀한 것을 드리는 게 정상인 줄 깨달으시길 바랍니다. 하나님이 거지가 아니잖아요. 다 쓰다가 볼일 다 보다가 남은 걸 드리는 거는 아니에요. 내 볼일 다 보고 바쁜 일 급한 일 다 하고 남는 시간 가지고 예배 드리는 거 아니에요. 여러분, 하나님께 드리는 거 먼저 떼놓으시길 바랍니다. 하나님께 예배 드리는 거 최우선으로 두시길 바랍니다. 봉사와 헌신도 마찬가지예요. 다른 거 다 하다가 심심할 때, 이제 할 일 없을 때, 그럴 때 하는 게 아니에요. 먼저 봉사하는 거죠. 따라합시다. 주께서 혹은 사도로, 혹은 선지자로, 혹은 복음 전하는 자로, 혹은 목사와 교사로 세우셨으니 이는 성도를 온전하게 하여, 다 따라하세요. 온전하게 하여 봉사의 일을 하게 하며 그리스도의 몸을 세우게 하려 하심이니라. 사도들, 목회자들이 존재하는 목적이 뭐냐? 성도들을 말씀으로 성장하게 하는 거예요. 온전하게 하여. 그럼 영적으로 성장한 성도들이 하는 게 뭐냐? 성장한 사람들은 봉사를 하게 되어 있어요. 집에서도 그렇잖아요. 애기들이 어떻게 봉사를 해요? 젖꼭지 물려달라고 그러죠. 똥 쌌다고 갈아달라고 그러죠. 기어다니죠. 잠을 자죠. 성장을 해야 그 다음에 엄마 아빠 거들어서 청소도 하고 설거지도 해주고 심부름도 하고 이렇게 봉사가 되는 거예요. 영적인 면에서도 마찬가지예요. 성장하면 반드시 봉사하게 되어 있습니다. 하나님이 최우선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.